자, 라이트쎈 삼각함수 Review변형 테스트 방법 8번입니다. 자, 여기서 삼각형의 모양을 물어보는 문제는 무조건 삼각함수를 변의 길이로 바꾸라고 그랬죠. 그런데 문제는 코사인을 바꾸게 되면 복잡하잖아요. 그죠? 복잡해요. 왜? 분수가 나오니까. 근데 딱 보니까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바로 제곱이 있어요. 제곱이 있어요. 코사인의 제곱이 보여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 알잖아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얼마? 1이에요. 이걸 쓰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다시 한번 이거를 바꿔봅니다. 잘 보세요. 코사인 A의 제곱은 뭐다? 1 마이너스 사인 A의 제곱과 같다. 거기다가 더하기 1은, 자, 그 다음 또 코사인 B의 제곱은 1 마이너스 사인 B의 제곱과 같다. 됐죠? 그 다음 코사인 C의 제곱은 1 마이너스 사인 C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 1 마이너스에다가 사인 A는 알잖아요. 사인 A는. 그죠? 사인 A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2R분의 A 제곱 더하기 1은 1 빼기 2R분의 B 제곱 더하기 1 빼기 2R분의 C 제곱. 끝났네요. 하나는 문제잖아요. 자, 그러면 진짜 숫자부터 해결해 볼까요? 1하고 1하고 2가 되고요. 1하고 1하고 2가 되니까 양쪽 똑같이 2를 없애면 되네요. 그 다음에 양쪽에 마이너스 똑같이 곱하면 어떻게 돼요? 2R분의 A의 제곱은, 그죠? 2R분의 B의 제곱. 벌써 눈치챈 사람도 있을 겁니다. 2R분의 C의 제곱이니까 양변에 4R제곱 곱하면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돼서 뭐예요? A 각도가 90도가 되는 직각삼각형 끝! 이렇게 되는 거죠.